자, 다 왔나? 출석 부른다. 강미미,
네.
김후후,
네.
김영미,
네.
태훈이, 나태훈,
네.
제임스.
Yes, Professor.
다 왔으니까 책 펴고 수업 시작한다. 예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감정에 대해 혹시 아는 사람?
<clears throat> 사랑이요. 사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지, 사랑이지. 그래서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좋은 예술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내곤 하지.
사랑? 사랑이요? 사랑 그까짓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죠. 사랑 대단해. 아주 대단해.
물론 예술 안에는 증오와 분노 그런 감정도 중요하지만 사랑을 하다 보면 그런 감정들은 자연스럽게 겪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문학 작품 중에 불륜을 소재로 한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인간의 모든 정서가 불륜에 담겨 있거든.
전 이런 불륜, affair 이런 거 안 해요. That's no no. I only love one person.
잠깐 쉬고 가자.
저기요, 자리 좀 바꿔주실래요?
예? 뭐, 예, 좋아요. 아싸, 저 여자 덕에 이제 좀 집중하겠구만.
후후후, 저 구렁텅이에서 드디어 빠져나왔네.
자기야, 어디 갔었어?
아, 화장실 좀.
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? 우리 사진 인스타에 올리면 하트 100개는 기본일 텐데 말이야.
사진은 내 실물을 못 담아서 싫다니까. 얼른 가서 공부해.
자, 그럼 다시 수업 시작할까?
Baby, I was looking for you.
오빠! 후후는 오빠 옆에서 수업 듣고 싶어요. 이 오빠 옆에서 수업 듣고 싶어요. 싶어요.
아, 그럼 저랑 자리 바꾸실래요?
싶어요. 감사합니다.
예쁜 자기예요.
My baby.
죄송한데 내 자기인데.
아니, 좀 착각하신 것 같은데 she's my girlfriend, okay?
어, 여보세요? 어.
My baby? 뭐야, 무엇이다요?
자기야 뭐가?
너 뭐야? 뭐야? 나.
아, 또 머리 망가지네 이것도. 아, 진짜.
그래서 불륜을 하는 당사자들은 파괴되지만 지켜보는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쾌감을 느끼곤 하지.
교수님 말대로네. 불륜 당사자들은 파국이지만 지켜보는 사람들은 쾌감을 느낀다고.
그러게요. 아, 저번에 보니까 연필 많이 부러뜨렸던데.
아, 그거요? 아, 괜찮아요. 아, 댁도 아까 보니까 공책에 붙은 스티커 다 뜯겼더만. 그때 그런 거죠?
그러게요. 아, 이거 새 연필들인데 필요하면 쓰세요.
아니, 이걸 왜 그쪽이 사줘요? 아, 사줘도 쟤네들이 사줘야지.
산 거 아니에요. 아, 제 아는 동생이 그 연필 공장 사장님이라서 집에 한 보따리씩 있거든요. 방구석에 이렇게 굴러다니길래 필요하면 쓰세요.
아, 연필공장. 어, 영희야. 어어. 아, 스티커 사오라고? 어, 뭐. 아, 리라쿠마? 어, 알았어. 사갈게. 걱정 마. 응, 알겠어. 저 혹시 리라쿠마 스티커 아세요?
네.
아, 친구가 사오라고 하는데 제가 잘 뭔지 몰라가지고 같이 사러 가실래요? 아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 강미미입니다. 강미미.
아, 저는 후후예요. 김후후.
아, 그런데 아까 보니까 보리차를 너무 찰지게 잘 드시던데 전 무슨 맥주인 줄 알았어요.
아, 이거요? 맥주예요. 칭따오.